안녕하세요. 잉크 차트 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회색 다섯 가지 잉크와 터쿠아즈 컬러 블루색을 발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이크 녹음 버튼을 누르는 걸 잊지 않아서 에이에스엠알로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세일러사의 시키오리 시리즈의 시토시토입니다. 여느 때와 같이 왼쪽이 비세븐, 오른쪽이 토모에 리버 신형, 그리고 차트지가 마시멜로우지입니다. 다음은 글입다에서 나온 부활이라는 잉크를 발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토시토보다 좀 더 청회색에 가까운 묽은 회색빛이 돌고 마르면서 조금 더 녹색빛이 돕니다. 따로 색 분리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페리스 프레스 휠의 스토리드 블루라는 컬러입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페리스 프레스 휠의 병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면 곧 실망하게 됩니다. 이상한 고무 패킹을 떼야 하기 때문인데요. 노안 잉크가 많기로 유명한 프레, 페리스 프레스 휠이지만 스토리드 블루는 그래도 가독성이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NAGASAWA 문구점에서 대만 한정으로 나왔던 Kobe ink 유성의 꿈이라는 잉크입니다. 발랐을 때는 좀 더 청회색 같은 느낌이지만 마르면서 하늘색에 가까워지는 색입니다. 다음은 하치몬지야에서 나온 긴잔 스노우 그레이라는 컬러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온천인 긴잔 온천에서 모티브를 따왔고 제조는 세일러에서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리즈의 프레이어 만년필도 있습니다. 저 가로등이 긴잔 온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레이긴 하지만 청색이 강한 것 같아서 블루 쪽에 한번 분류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팝하고 선명한 터쿠아즈 블루로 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화면에는 팝한 컬러 느낌이 잘 잡히진 않았어요. 이따금 밝아질 때 좀 본연의 색깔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먼저 파이로트사의 이로시주쿠 감청입니다. 콘페키라고도 부르는데요. 선명한 파란색으로 인기가 많은 컬러입니다.
다음은 파이로트 이로시주쿠의 천색 아마이로라는 컬러입니다. 콘페키보다 좀 더 맑고 팝한 파란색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은 터쿠아즈 컬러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펠리칸사의 사천일 시리즈 터키즈 터쿠아즈입니다. 저는 사실 이런 터쿠아즈 컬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제 돈 주고 사지는 잘 않는 편인데 펠리칸의 잉크가 그러한 편이었습니다. 다음은 워터맨사의 인스파이어드 블루입니다. 사실 워터맨 잉크를 굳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어, 올해 봄에 굉장한 대란이 일어났었어요. 엄청 할인을 많이 했었거든요. 거기에 저도 모르게 분위기에 편승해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사실 터키즈 터쿠아즈와 인스파이어드 블루는 정말 약간의 팝함만 다르, 말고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인스파이어드 블루가 좀 더 뭐랄까 밝은 느낌인데 나중에 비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가 뜹니다. 정확한 색을 잡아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터키즈 터쿠아즈가 좀 더 청록색이 살짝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토모에 리버가 좀 더 농담이 격하게 지는 편이라면 비세븐은 좀 고루고루 잉크가 고여있는 느낌입니다. 시토시토는 조금 노란빛이 돌고 마시멜로우는 확실히 묽은 잉크를 잘 버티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발색지는 토모에 리버고요. 농담의 경계가 선명하게 지고 좀 거칠게 지어지면은 토모에 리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토모에 리버가 그것도 구형이 그나마 현존하는 잉크들의 잉크를 제일 잘 즐길 수 있게 만들어진 종이 같은데 저는 일단 신형에 발색을 해보았습니다. 이번엔 비세븐과 마시멜로우지의 비교입니다. 긴잔 스노우 그레이 같은 경우는 비세븐에선 굉장히 파랗게 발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비세븐이 좀 더 파란색을 잘 드러내는 것 같아요. 터쿠아즈 컬러들의 테가 뜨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콘페키가 제일 잘 뜨는 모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